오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오. 오. 선수. 격투기 선수와 왕년의 아저씨 정도한 TV 대 주라벨TV.
아주 왕년의 아저씨.
자, 자존심 대결. <laughs> 자, 가겠습니다. 자, 이거 할 때 제가 브레이크 하면은 떨어져 주시고, 아시겠죠? 자, 인사하시고. 자, 시작, 고. 오. 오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오, 역시. 오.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오, 오, 이. 오, 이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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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1분 3초 전. 자, 1분 남았습니다. 1분. 와우, 이.
30초 전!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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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. 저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. 와. 혹시 살아있어요, 형님?
아저씨들은 2분만 해야 돼.
네? 형 지금 이제 3분 했어요.
2분 하면 힘들어서.
<laughs> 아, 이제 살아있네. 형님, 근데 이 파이터로 가는 길인데 진짜 형님 파이터 되셔야겠는데요?
아저씨들은 2분만 하면 얘는
아니, 형님, 제가 봤을 때는 체력만 올리면 끝이야.
어우, 아, 토할 것 같다.
어때?
너무 잘해갖고.
아, 그게 근데 뭐냐면은 근데 아니 근데 지금 요새 안 나와서 그렇지 원래 주먹이 온다 시즌2 때 우승자 출신이야. 맞죠, 형님? 그거 왜 안 알려주셨어요? 왜 일반인이라고 거짓말 치셨어요?
일반인이지. 지금 10년 안 했는데 10년 전 운동 안 하면 야, 태권도 선수가 10년 쉬고 태권도 하라 그러면 일반인이지.
그래도 조금 운동하셨잖아요, 그래도.
안 했어, 안 했어, 진짜.
안 했어요?
아, 힘들다.
아, 근데
파이터로 가는 거는 진짜 힘든 것 같아.
형, 근데 파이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게 아니라 저 뭐 ARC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시합. 그 3분 그런 시합 그거 형한테 딱 맞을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형님은 지금 뭔가 이 사람을 이렇게 끌어들이는 그런.
Youtube 파이터. Youtube 파이터는 어떠세요?
아, 제가 예전에 무에타이 챔피언이었는데
아,
<laughs>
아무것도 안 된 거예요.
아유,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.
예. 근데 체중차가 너무 많이 나서 형님 몇 킬로 나가시죠?
지금 살쪄가지고 78?
78?
77?
60킬로.
그러니까
예.
아, 안 돼.
와, 형 잘.
네, 근데 전성기 때는 67이었어요. <laughs> 싹싹 이거 있잖아. 싹싹 치치치 이거. 아, 너무 힘들어.
알겠습니다. 저랑 한번 해주셔야겠습니다.
아, 저 체중차를 원래 체중차가 안 하는데.
안녕하십니까. 액션홍구TV의 액션홍구입니다. 유튜브를 알게 되고 이제 유튜브 취미로 하다가 갑자기 잘 돼서 조금 더 집중한 그런 케이스거든요. 수익은 구독자가 많다고 수익이 잘 나오는 건 아니고 이제.